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민 절반은 이재명 사퇴해야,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왔고요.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사퇴 청원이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재명 사퇴 여론 내려와야 50.4%, 유지해야 42.8% 이렇게 여론조사 상황이 나왔습니다. 미디어 토마토 여론조사 내용이고요. 네, 이재명 거치 여론 팽팽하다, 사퇴 50.4, 자리 지켜야 42.8. 네, 미디어 토마토 여론조사 상황이고요. 네, 미디어 토마토에서 네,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네, 2023년 3월 3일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된다 50.4%, 대표 체제를 지속해야 된다 40.8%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는 네, 지금 이재명 당대표 사퇴 및 출당 제명할 것을 청원합니다 해서 3,023명이 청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사퇴 및 출당 제명, 네, 이러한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사실상 본인이 이제 무죄다라면은 지금 현재는 재판이 이제 벌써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당대표에서 내려와서 본인의 무죄를 증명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재명 대표의 목표는 대통령 아닙니까? 그러면은 네, 이 대통령으로 되기 위해서는 사법 리스크가 없어야 되죠. 그래서 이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깔끔하게 털어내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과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뭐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민주당 비율이 굉장히 높고, 또 국민들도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그러한 비율이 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차기 대선 1위를 달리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빨리 사퇴를 하고 나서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완벽하게 털어내는 것에 집중하는 게 현명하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제 위기가 아주 심각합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10년, 20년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전 한국은행 총재도 경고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정쟁으로 빠져들어갈 때가 아니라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특검을 통해서 밝혀내고, 그리고 대장동 55클럽도 특검을 통해서 명확하게 밝혀내고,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도 본인의 리스크를 철저하게 털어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특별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야 돼요. 대한민국 자체에. 그래서 지금 경제위기, 이 안보위기 이거 극복해내는데 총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한 정황으로 한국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미국이 전쟁 위기를 앞에서는 만들고 뒤에서는 경제적 약탈을 하고 있어요. 반도체 지원법 등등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은 얻을 걸 다 얻으려고 하는 거고, 일본도 지금 독도가 일본 땅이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앞에서는 한미일 안보 공조하는 듯 하지만 뒤에서는 뭔가를 또 만드는 모습들, 또 중국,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들, 이 참 한국이 아주 지금 고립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치권이 힘을 모아야 할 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